안녕하세요. 시니어 정보통입니다. 대한민국 시니어분들을 위한 유용한 정보, 어디서 찾을지 고민이셨나요? 이제 걱정 마세요. 오늘은 어르신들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특별한 웹사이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시니어타임즈입니다. 이곳은 뉴스, 건강, 여행, 문화, 취미 등 시니어에게 필요한 모든 정보를 한곳에 모아둔 종합 시니어 전문 웹사이트예요. 최신 소식부터 즐거운 여행 정보, 건강관리 팁, 그리고 다양한 취미 생활까지. 시니어타임즈에서는 어르신들의 관심사를 반영한 알찬 콘텐츠들을 매일매일 만나볼 수 있답니다. 복잡하지 않아요. 웹사이트에 접속만 하시면 관심 있는 분야의 정보를 쉽고 편리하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활기찬 노년 생활을 위한 지식과 즐거움을 동시에 얻어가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